안녕하세요. 저는 당뇨병 치료하는 의사 김광원입니다. 오늘 또 당뇨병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욕심을 다스리는 병입니다. 희망을 꿈꾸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합니다. 당뇨병은 너무 많은 꿈을, 너무 많은 행복을 누리려는 욕심 때문에 생깁니다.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으십시오. 더 크고 더 오래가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입안의 달콤한 행복, 그리고 게으름 속에 느끼는 나른한 행복 등을 누리고 싶은 욕심이 쌓인 결과입니다. 이러한 행복은 길지 않습니다. 짧은 행복 다음에 길고 긴 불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만과 당뇨병은 길고 긴 불행을 예고하는 경고 신호입니다. 경고 신호를 무시하면 돌이킬 수 없는 당뇨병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당뇨병이 시작된 초기부터 합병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입안의 달콤한 행복, 그리고 게으름 속에 느끼는 나른한, 나른한 행복을 조금만 버리시면 됩니다. 당뇨병은 욕심을 다스리는 병입니다. 욕심을 다스리면 여러분은 일생 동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